해봅시다. 다음에 대한 3차 방정식 허근을 오메가라고 하자. 어제 했던 패턴 중에 있는 거지? 대답 좀 하지.
네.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렇게. 그럼 여기 한 근 얼마다?
네.
1이다. 또는 여기에서 허근이 생기니까 여기에 한 근을 오메가라고 하자가 된 거라고. 그럼 다른 한 근은 뭐다?
오메가
오메가 바다. 그래서 여기까지만 놓고 나중에 필요한 것만 꺼내가는 거야. 자, 근데 여기에 5승 이런 게 있어. 4승. 이거 마음에 안 드네. 그래서 첫 번째 기가 오메가는 집어넣으면 성립한다. 따라서 오메가는 얼마다? 3승은 1이다. 그럼 얘 뭐가 되는데?
오메가 제곱
오메가 제곱. 얘는?
오메가
얘가 문제네? 그지? 왜냐면 오른쪽 보니까 오메가 하나만 있어야 되거든. 제곱 있으면 안 돼. 그러니까 또다시 이 오메가는 여기에 집어넣어 성립한다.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플러스 1은 얼마다? 0이다. 그럼 오메가 제곱은 뭐라고 쓰면 돼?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1. 이걸 갖고 5 하는 거야? 집어넣어. 오메가 마이너스 2배에다가 오메가 제곱 대신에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1 플러스 3 오메가 4승은 오메가지요? 마이너스 4배에다가 다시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1. 정리합시다. 2, 6, 10 오메가 플러스 2 플러스 4 플러스 6. 답인가 본데. 보니까 문제가 똑같아서 여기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는. 어제도 얘기했지만 딱 두 가지 중에 하나입니다. 두 가지. 문제는 이제 여기야 이런 데가 문제겠네. 근데 똑같은 꼴이 10개가 있네 지금. 그죠? 아마 근데 오메가 3승이 얼마예요?
1
그럼 얘는 얼마일까요?
1
2. 그죠? 이 식은 어제 설명을 해드린 것 같은데?
그거
여기에서 양변을 오메가로 나눠라. 오메가 플러스 1 더하기 1 over 오메가 equal to 0. 따라서 오메가 더하기 1 over 오메가는 얼마다? 마이너스 1이다. 아, 이거 마이너스 1이다. 그 다음에가 오메가 제곱짜리가 있는데 오메가 3승이 얼마라고요? 1. 양변에 오메가 바를 곱할까요? 오메가 바? 오메가 바, 오메가 3승, 오메가 바. 오메가랑 오메가 바 하나 곱하면 얼만데요? 두 근의 곱 1. 근과계수. 그러면 1. 그럼 오메가 제곱 남지 않아요, 이렇게? 그럼 one 오메가 바랑 똑같은 거 아니야? 어제 이런 얘기도 했는데?
그러니까 오메가 제곱 더하기 1 over 오메가는 이거 오메가 바 더하기 이렇게 쓸 수 있어. 근데 오메가 바도 근이니까 여기다 집어넣으면 성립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럼 오메가 바 제곱 오메가 바 플러스 1도 0이래요. 다시 양변 오메가 바로 나누겠습니다. 그럼 얘랑 얘랑 더 얼마 나와요? 얼마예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아, 얘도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4승값이 나오는데요. 오메가 4승 더하기 1 over 오메가 4승이 있는데 오메가 4승은 오메가 3개 곱하기 오메가라. 근데 오메가 3개가 얼만데요? 1. 그럼 얘는 오메가 더하기 1 over 오메가랑 같은 거 아닌가? 그럼 얘랑 같은 거네? 3개씩 반복하겠네? 똑같이? 아마도? 총 10개야. 3개씩 반복을 하는데 이 3개 다 더하면 얼만데? 0. 그럼 또 0, 0, 0 하다 보면 맨 마지막 하나 남겠다, 그지? 근데 맨 마지막 거는 뭐랑 똑같아? 얘랑 똑같아. 왜? 오메가 9승이 1이거든. 3승도 1이니까. 맞나요? 이거 얼만데? 마이너스 1. 3 마이너스 1. 24번 한번 봅시다. 얘 아까 했던 거랑 똑같네요. 그러니까 우선은 x 3승 마이너스 1 equal 0이니까 x 마이너스 1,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까지는 옵니다. 여기까지. 그럼 여기 한 근이 1인 건 당연한 거고 여기 한 근이 오메가라고요. 한 근은 오메가 바인 거고 여기까지야. <clears throat> 써놓고 필요한 것만 꺼내가는 거야. 근데 아마 이 문제 질문 나온 건 얘 때문이겠죠? 얘 때문에. N은 무슨 수예요? 자연수. 그러면 이게 오메가의 4n승이라는 느낌은 1 집어넣으면 오메가 4승, 2 집어넣으면 오메가 8승, 쭉 가다가 오메가 어디까지 가야 돼? 30이니까 120승. 이렇게 있다는 얘기 아니에요? 총 몇 개인데요? 써있다. 30개라고. 그래. 그럼 써있어. 설마 하고 물어봤는데. 아니 1 넣어보고 2 넣어보고 했는데 그걸 세상에 세고 있니? 맞아? 이런 값들을 계산해보는 얘기거든. 근데 n에다가 만약에 4를 집어넣으면, 얘는 4를 집어넣으면 n이 만약에 n이 4야. 다 써줘야지. 그럼 오메가의 16승 더하기 오메가 플러스 1의 16승. 이게 0 되냐 안 되냐 물어본 거지. 그러니까 0, 이게 0 되게 하는, 얘가 성립하게 하는 요 n값만 다 찾으면 몇 개 있냐? 이게 문제라고.
이해했나요? 뭔 말인지는? 근데 과정이 오메가 4승, 8승 뭐 이런 게 진행을 하니까 그냥은 못 풀어요. 그럼 아까처럼 요걸 써야지. 오메가 집어넣으면 성립하더라. 오메가 3승 얼마다. 써먹어야지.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오메가가 돼서요. 얘는 오메가 제곱 대신. 그 다음에 원래 오메가 12승 아닌가? 그럼 얘는 얼마 돼요? 1. 서구야 입을 벌려 이렇게 벌리려 벌리려 하다 말어. <laughs> 그 다음 또 얼마 되는데요? 오메가 15승이거든요. 얼마예요? 그렇게 어렵니? 얘 얼마예요? 아니요, 16. 미안. 그럼 얘는 W 아니야, 오메가라니까, 자식아. 오메가. 그 다음에 20승 되거든요. 얼마 돼요? 3개씩 1이야. 3개씩 다 빼면 돼. 1이니까. 오메가 제곱. 그 다음이 오메가의 24승인데 얘도 마찬가지 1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3개가 반복합니다. 그러니까 30개긴 한데 결국 3개씩 묶을 수 있는 거야. 결국에는. 그러면 이 과정에서 한번 매칭을 한번 해봅시다. 이게 오메가 4승, 오메가 8승, 오메가 12승, 오메가 16승 이렇게 반복한다고요. 4개가. 그죠? 그럼 3개만 할까요? 반복하는 거 봤죠? 그 다음에 저기다가 1 집어넣으면 같이 넣어야 돼. 그럼 오메가 플러스 1에 4승이 얘랑 매칭돼 있어. 이렇게. 이해되나요? 얘는 오메가 플러스 1에 8승이 매칭돼 있는 거고. 다시 말하면 여기다 1을 집어넣으면 얘랑 얘랑 더해서 마이너스 1 나오냐 물어본 거지. 의미가. 3 집어넣게 되면 오메가 1에 12승 이렇게 얘도 3개가 또 반복합니다. 이게. 뭐 우선은 써볼까 한번? 아직은 확신은 안 드니까 이런 진행이야. 근데 아까도 했지만 얘는 오메가고요. 얘는 오메가 제곱, 얘는 1, 얘는 오메가 이렇게 반복한다. 됐지? 아래 것도 문제야. 근데 아래 거를 보니까 아까 했던 거랑 비슷해. 집어넣으면 성립해야 돼. 그럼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 여기요. 그러면 오메가 제곱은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그럼 얘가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에요. 그럼 얘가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의 4승 얼만데요? 마이너스 필요 없죠 이제? 그럼 오메가 8승 얼마 나와요?
오메가
오메가 제곱. 얘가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의 8승이에요. 그럼 얘는 오메가 16승 나오십니다. 얼마예요?
오메가
오메가. 얘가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의 12승 돼요. 그럼 얘가 오메가 24승입니다. 얼마 떨어져요? 1. 얘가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의 16승 되거든요.
그럼 얘는 오메가의 32승이 돼요. 3개씩 1 됩니다. 몇 개 남아요? 2개. 얘도 3개가 반복해요. 그냥 30개가 반복하니까 요렇게만 먼저 확인을 한 다음에 세 그룹 묶으면 될 것 같아. 그지? 얘랑 얘랑 더하면 마이너스 1 나오나요? 나오죠? 여기 있잖아요. 얘랑 얘랑 더 나온다고요. 그러면 n이 1일 때 성립을 해요, 안 해요? 해요. 얘랑 얘랑 더하면 마이너스 1 나와요, 안 나와요? 나와요. n이 2일 때 성립합니다. 얘랑 얘랑 더하면 나와요? 안 나와요. 이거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세 개 중에 두 개가 돼요. 총 몇 개라고 했어 아까? 30개. 3개씩 끊으면 10그룹이 있는 거야. 그 중에 2개씩 돼. 다 몇 개야? 이렇게 풀어요. 뭐 이런 거 읽으면 되죠 뭐. 치즈버거, 감자튀김, 콜라를 판매한다. 이런 거 먹어본 적 있어요? 그죠? 우리 칩 같은 거 먹고 맨날 그거 하는데. 아유, 가슴 아파라. 그런데 한 잔씩을 모두 먹으면 650칼로리를 섭취한다. 그러면 뭐 이거 아닌가?
A 플러스 A.
얘를 먹는 개수 있잖아, 개수. 근데 얘가 이제 열량이 얼마인지 모르니까 뭐 이렇게 하나 쓸까요? 그럼 이 말이 이런 거 아닌가? x 더하기 y 더하기 z값은 650이다. 이 말인 것 같은데? 치즈버거 2개, 그럼 2x. 콜라 3잔, 3G는 1050. 감자튀김 한 봉지, y 더하기 2g를 더하면 500이라고 하자. 맞죠? 이럴 때 치즈버거 1개, 감자튀김 2개, 콜라 2잔, 이거 얼마냐? 이게 문제 아니야. 희준아 맞아?
네.
내가 더 해야 돼?
아니요.
안 해도 되겠지?
네.
응. 원래 수학은 이 문제가 있잖아요. 물을 꽉 채울 때 걸리는 시간 얘기잖아 지금. 그죠? 자, 말은 이래요. 여기에 수도꼭지 3개가 있대요. A, B, C라는 수도꼭지 3개가 있는데 3개를 모두 틀어서 꽉 채우는 데는 2시간이 걸리고 얘하고 얘만 틀어 채우면 3시간, 이렇게 틀으면 4시간이 걸린대요. 이렇다면 얘하고 얘만 가지고 틀면 몇 시간 걸립니까? 이게 문제예요. 근데 이게 되게 애들이 못하더라고.
1.
뭐라고요? 전체 물의 양을 그냥 1로 보세요. 1. 1. 보세요. 내가 얘를 채워서 A만 틀어요. 2시간이 걸려요. 꽉 채우는데. 그럼 A가 시간당 얼마 채우는 거예요? 2분의 1. 그게 속력입니다. 그게 물을 붓는 원래 일량이라고 하는 건데 사실 그게 속력이라고. 내 말 이해돼요?
네.
그러니까 얘가 1로 가는데 얘가 채울 때 하는 시간당 채우는 양이 있을 거 아니야. 시간당 채우는 일의 양이 있겠지. 그 양을 A라고 할까? A? 시간당. 얘는 시간당 B를 넣어요. 얘는 시간당 C를 넣고요. 오케이? 자, 2만원 세 개를 모두 틀면 2시간이 걸린다. 뭔 말이에요?
2 플러스
얘는 시간당 채우는 양이야. 그럼 2시간 걸려. 얼마 채운 거야?
2
2A. 얘는 2B, 2C가 1 나온다 이거 아닌가? 내 말 이해했나요?
네.
그 다음 A와 C를 틀면 3시간 걸려. 얘는 A와 C니까 몇 시간? 3시간 동안 튼 양 더하기 3시간 동안 튼 양을 하면 1 나오더라. 이 말인 거지. 이해됐니? 이렇게 푸는 거예요. 그 다음에 B하고 C만 틀면은 4시간이니까 4B 더하기 4C는 맞지? 1이더라. 를 가지면 small a, b, c를 구할 수 있지 않을까? 그지? 1번 풀면 되지. 얘 구하고 얘 구하고 얘 구하면 끝난 거 아니야? 문제가? 이해했어? 뭔 말인지? 이렇게 푸는 거야.
네.
있잖아요. 47번 보니까 얘가 3차도 없고 1차도 없죠? 그럼 얘는 분해라고 하는 게 아마 이런 식의 진행을 할 것 같은데 x제곱에 뭐 얼마, x제곱에 얼마 뭐 이러지 않을까? 물론 얘랑 얘랑 곱하면 16이 나와야 되겠지? 근데 4개의 실근을 갖는데 그러면 여기 둘 다 마이너스야. 그럴 수밖에 없는 거잖아. 그럼 얘 둘 다 플러스이고. 그럴 때 두 양의 실근. 그러니까 얘를 만약에 내가 예를 들어서 이게 2야. 2. 예를 들어서 그럼 요 애기가 x제곱 2란 얘기니까 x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 나오잖아 이렇게? 그럼 루트 2만 양의 근인 거잖아. 그럼 여기도 양의 근 하나, 음의 근 하나. 이쪽도 마찬가지. 좌우대칭. 얘 그래프가 나와야 돼. 형태가. 그런데 실근의 비례가 1대1이에요. 그럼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내가 잘 몰라 근을. 그때 양의 근을 내가 k라고 할게. 그럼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k가 돼야 되는 거 아니야 근이? 그럼 여기에 양의 근은 뭐가 나와야 돼? 플러스 마이너스 2k가 나와야지. 양의 근이니까. 그럼 얘는 k제곱, 얘는 4k제곱 이렇게 진행이 돼야 돼.
제곱해 나와요. 제곱해서. 그럼 얘랑 얘랑 곱해 얘가 나와야 되거든. K제곱 얼만데? K 4승이 1이 4네 4. K의 4승이. 얘랑 얘랑 곱하면 얘가 나와야지. K의 4승이 4라고 4. K제곱은 2겠지 그러면? K제곱은 음수가 될 수가 없거든. 그럼 얘가 2야. 아까 내가 맞았네? 대단한데? 8이. 그래서 한 근이 루트 2, 얘는 2루트 양이고 1대 나오잖아. 자, 곱하고 곱하면 얘 나와야 돼. 얘 얼만데? 10. 이런 걸 틀리냐?
나만 왜 이렇게 어렵게 어제부터 선생님이
63번입니다. 다음에 연립방정식을 만족하는 실수 xy에 대해서 x제곱 더하기 y제곱의 값은 얼마냐? 우선은 이게 0 되는 값이 없어요. 그죠? 내가 지난번에 얘기했지만 0 되는 값이 있어야 그냥 얘를 갖고서 내가 x-y y 이걸 2를 만들어 얘를 뭐 할 거냐고. 아니 뭐 바로야. 얘랑 얘랑 곱해서 2 나왔습니다. 그래서 얘랑 얘랑 곱해서 2 나오는 건 뒤지게 많아요. 아닌가요? 그럼 이렇게 정리하는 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야. 그래서 뭐가 필요하다고 그랬어?
0
0. 왜냐면 곱해서 0 나왔다고 하면 둘 중에 하나 0이거든. 이해돼요? 그러니 0 나오게 하고 싶은 거야. 위에 거 2배에서 아래 거 3배 한 거 더 뺄까? 2배를 하면 이렇게 나올 거고, 아래 거 3배 하시면 3xy에다가 3y제곱 이퀄 6 나오니까 위에 4를 빼겠다고. 그럼 2배 x제곱에서 마이너스 7xy 플러스 3y 제곱은 0 나오나봐. 이렇게 0이 나와야 분해해서 뭐가 나와. 근데 얘가 분해 안 되면 우리 골치 아파져. 얘가 분해가 안 되면 뭐 특수하게 뭐가 걸려있든지 중간 하다가 딱 떨어진다 이런 형태밖에 안 나오거든. 근데 분해돼. 다행이지. 2x, x, 3y, y equal 0.
2x 3 3y
둘 다 마이너스. 그럼 얘 가능하다고. 얘가 0이든지 얘가 0이든지 가능하다 이거지.
2x
첫 번째, 얘가 0일 때 y는 2x라는 얘기 아닌가? 두 번째, 얘가 0일 때 x는 3y. 이런 두 가지 상황이 벌어지더라. 자, y, 2x. 야, 집어넣어 아무데나. 위에 거 아래 거 맘대로. X제곱에 마이너스 2x제곱은 3인가 보다. 맞니?
마이너스 x 제곱
4 아니야? 4 이거?
맞지? 이거 있을 수 없는 일 아닌가? 문제가 실수 xy거든. 그치? 이거 있을 수 없지. 어떻게 마이너스 3x제곱 3 나와? 말이 안 된다. 이런 답 없나 보다. 다시 얘를 넣어. 위에 거 9y제곱 마이너스 6y제곱 equal to 3. Y제곱은 1, y는 플러스 마이너스. Y가 1일 수도 있고 y가 마이너스 1일 수도 있는데 그때 x는 y가 1이라면 x는 3, 얘는 마이너스 3 이런 거 같은데 답 두 가지. 제곱 제곱 답 10. 자, 오늘은 69번까지 할 테니까 목요일까지 책 다 끝내고 오시면 알겠죠?
네.
69번. 어느 회사가 지구면체 모양의 사무실을 리모델링 하려고 하는데 현재 사무실의 바닥은 대각선의 길이가 50, 높이가 5이다. 이런 뭐 직사각형 모양의 사무실이 있다. 그런데 높이가 5이고 대각선의 길이면 여기가 50이다. 그런데 높이는 고정을 시키고 바닥의 길이를 4, 가로를 4만큼 늘리고 여기 4 늘리네 이만큼? 4 추가. 그 다음에 세로를 이만큼 줄여서 세로를 줄이면 얘가 좀 이렇게 줄겠네 이렇게. 맞나요? 그럼 얘가 이만큼 준 거죠 얘가 지금. 새로운 리모델을 하려고 하는데 높이는 똑같으니까 그림이 뭐 이렇게 그려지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맞아요?
네.
이렇게 리모델을 하려고 한다. 그런데 처음 바닥의 넓이가 처음보다 32만큼 늘어나게 만들려고 할 때 바닥이 30원 늘어난다고? 나 가로 세로를 모르잖아 원래 처음에. X라고 해. 여기 Y라고 할까? Y 처음 거? 그럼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50의 제곱인 건가요? 그럼 처음에 넓이는 XY입니다. 그죠? 근데 바뀐 후의 넓이는 리모델링 한 후의 넓이는 X 플러스 4 곱하기 Y 마이너스 2 아닌가요? 이 값이 원래 바닥의 넓이보다 얼마가 늘어났다고? 32. 이런 거네. 됐나요? 이렇다고 하자. 이 사무실 바닥의 넓이 얘랑 얘랑 곱한 거 구하라. 이게 문제네. XY 지워지겠는데 마이너스 2x 플러스 4y 마이너스 8 equal to 40 마이너스 x 플러스 2y는 20 인데 여기다 집어넣어라 이거 아닌가?
그러니까 20-2y의 전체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은 50의 제곱인가 보다. 3y제곱, 어허, 5y제곱 마이너스 80의 y 400 2500 400 맞냐? 2500 2100 마이너스
왜 4천으로 나왔지?
아니야? 5 뛰니까 얘가 16 5 뛰면 2000이 400 420.
왜 나도 몰라.
그래서 분해가 돼야 되겠지? 안 되면 그지야. 420 42 곱하기 10 21 곱하기 20 안 되는데 뭐뭐 되냐? 420이니까 5 곱하기
30, 14.
5 곱하기 84
30, 14, 30, 30, 14,
30 곱하기 13 14 30 곱하기 14 가 되겠네.
14.
야, 마이너스 플러스 y 30이네. Y가 30이면 x는 20. 그죠? 넣어요. 여기다가
X 40,
30이면 40.
30이면 x는 40. 그럼 얘가 얼마 돼요? 44 곱하기 28.
28.
이게 답이겠네.
어떻게 20 곱하기 21 4천이면.